큰 영광 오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향내와 같으니 곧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 백성 듣게 하소서. 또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 돌같이 기나게 하소서. 주 구원하신 능력을, 주 구원하신 능력을 늘 끝날까지 주소서. 주 믿는 만민이 잠시를 지키며 옛 성도들 같이 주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앞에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레위기 23장 1절부터 3절에 있는 말씀은 성회를 삼을 여호와의 절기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우리가 이미 알다시피 레위기 23장은 거룩한 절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식일과 그리고 1년 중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될 7가지 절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러면서 오늘 주시는 이 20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여기에는 제사장이 청중에 포함되어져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 레위기 23장과 같이 그 안식일과 연례절기에 대해서는 많은 곳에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민수기 28, 29장이라든지 신명기 16장 1절에서 17절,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출애굽기 23장 14절 17절, 그리고 34장 18절부터 26절 등에서 다양하게 연중 절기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레위기 23장 1절부터 3절은 안식일에 관한 규정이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것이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절기들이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의 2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절기라고 하는 것은 모에데이 아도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정한 절기란 뜻입니다. 정확한 의미는. 그래서 거룩한 절기라는 그런 뜻을 우리가 가지고 있고, 히브리어의 모에드라고 하는 말은 정해진 시간, 즉 fixed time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구약시대에는 특별히 정해진 때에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신약시대의 가장 큰 차이는 unfixed time입니다. Every time이라는 개념입니다. 어떤 정해진 때에만 하나님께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려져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구약과 신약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는 구약은 정해진 그때, 여호와께서 정하신 그때에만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그런 제사를 드렸다면, 신약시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에게는 언제든지 우리가 주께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때가 우리에게 주어진 그런 가장 큰 차이가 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레위기 23장 <clears throat> 2절에서는 여호와의 절기, 여호와께서 정하신 그 절기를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이 3절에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라. 즉 여호와를 위한 또 여호와께서 정한 이런 안식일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 3절에서 성회라고 하는 미크라코데시라고 하는 거룩한 모임이란 뜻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거룩한 모임을 위해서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에 보면 아무 일, 즉 멜라카라고 하는 그 일을 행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희는 아무 일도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할 때에 우리가 일에 해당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 물론 유대인들의 미시나 속에는 구체적으로 39가지 안식일에 금해야 되는 내용들이 언급이 되어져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면 크게 네 가지 정도는 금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첫째는 식량이나 연료를 모으는 일입니다. 즉 식량이나 연료는 나를 위해서 일을 하는 것, 두 번째는 불을 켜는 것, 그건 그것을 조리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농사하는 일, 그리고 네 번째는 사업하는 일 등을 금했다. 이렇게 우리가 요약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출애굽기 34장 21절에 의하면 안식일에는 파종과 추수하지 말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고, 또 출애굽기 16장 29절에 의하면 안식일에는 허용된 거리, 즉 대략 한 1km 이상을 걸어갈 수 없게끔 되어져 있고, 또 출애굽기 35장 3절에는 안식일에 불을 피울 수 없다. 그래서 성회에 일하지 말라는 것은 자기 자신들만 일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일을 시키는 것 역시도 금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이처럼 우리에게 이 성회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그날이 여호와에게 속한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날을 구별하여 드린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앞전에 하나님 앞에 여호와의 이름을 우리가 속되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리는 삶을 살지 못하는 것도 여호와의 이름을 속되게 하는 것이다 말씀드렸듯이, 우리에게 주신 시간, 즉 때, 이것을 구별하여 드리지 못하는 것도 결국은 여호와의 이름을 속되게 하는 것, 성호를 더럽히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될 여호와의 절기, 연례의 절기, 그리고 안식일을 구별하여 지켜야 되는데 이 안식일은 여호와의 안식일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여호와께서 정하신 여호와를 위한 여러 가지로 우리가 해석이 되어질 수 있는 날. 그래서 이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특별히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고 하는 내용은 우리가 잘 아는 십계명의 제4계명 출애굽기 20장 8절로부터 11절과 신명기 5장 12절에서 15절에 자세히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이 십계명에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고 말씀하는가라고 하는 그 의미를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에 따라서 역사적으로 우리가 근대사까지 오지 않더라도 안식일을 일하지 않았기 때문에 안식일에 일하지 않음으로 고난을 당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외경에 속하는 마카비 1서 2장에 의하면 적군이 안식일에 공격을 했을 때 유대인들이 싸우지 않아서 그대로 죽음을 맞이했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이 있고, 또 뿐만 아니라 주전 63년에 로마의 폼페이 장군이 예루살렘을 함락할 때도 이런 사실을 알고 안식일에 공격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을 지키는 일을 매우 소중하게 여겼는데 그 이유 중 하나는 안식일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 전체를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를 가늠한 하나의 기준자와 같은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안식일을 소중하게 지켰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레위기 23장 1절부터 3절을 통해서 안식일은 하나님이 구별해서 복되게 하신 날이다. 창세기 2장 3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성회의 날이기 때문에 이날 아무도 일하지 말라. 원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본질적으로 해야 될 것이긴 합니다. 창세기 2장 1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의 노예가 돼서 하나님 앞에 구별하는 시간을 갖지 못하는 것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그 생계를 위해서 일하는 것을 넘어서서 타락한 <clears throat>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회복하는 것을 위해서도 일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우리는 6일 동안 일하고 하루를 쉬는 이 순환을 통해서 구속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장래해 주실 영원한 안식에 대한 그런 소망과 그런 기대를 갖고 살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매주 지키는 주일 안식일이라고 하는, 즉 오늘날 우리 기독교로는 주일은 창조와 구속의 은혜를 기념하는 날이고, 특별히 신약에서는 주일로 옮겨지면서 그날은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안식일에 그 참된 의미를 깨닫고 그날 살아계시는 주님의 은혜와 구속의 은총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정하시고 하나님을 위하여 정한 날들을 소중히 주께 구별하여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정하신 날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성도가 되기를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